네, 저희 감독님부터 인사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기묘한 가족의 연출을 맡은 이민재입니다. 조금 이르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
네, 안녕하세요. 배우 정재영입니다. 네, 이렇게 늦은 시간에 많이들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영화 기묘한 가족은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기대 이렇게 많이 하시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보시고, 또 제일 많이 웃으신 분한테는 이게 제가 특별히 나중에 선물을 드릴게요. <laughs> 다 찍고 있으니까 저희가 뒤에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겠습니다. 많이 웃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기묘한 가족에서 막내 해걸 역을 맡은 이수경이라고 합니다. 기쁘게 맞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이 마음 그대로 재밌게 보시고요. 재밌게 보시고 재밌는 평 항상 남겨주시길 바라고 또 즐거운 밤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기묘한 가족에서 좀비 역을 맡은 정가람입니다. 이렇게 늦은 시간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희 영화 정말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남주 역을 맡은 엄지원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저희 기묘한 가족 저희도 오늘 처음 봤거든요. 저희랑 같이 보시는 첫 번째 관객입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저희한테 소중하고 의미 있는 자리인 것 같고요. 너무너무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감사하고 반가워요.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또 좋은 입소문도 알죠? 네. <laughs> 여러분들만 믿고 있을게요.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. 또 설날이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늦은 시간 이렇게 극장 찾아주신 관객분들 위해서 작은 이벤트 준비했는데요. 저희 입장하실 때 써주신 포스트잇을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하나씩 선정해서 직접 답변 드리고요. 그리고 같이 적혀있는 좌석 번호 말씀드리면 자기 좌석이다 하시면은 앞으로 나와주시면 되고요. 선물 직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이게 연기하시는데 제일 힘들었던 점은 <laughs> 사실은 제가 화면에 나오지 않는데요. 소리가 나오기는 하거든요. 그래서 다수의 우리 좀비 분들 우리 빈 공간을 제가 여러 가지 소리를 내면서 채워 넣습니다. G열의 14번.
네, 저는 <clears throat> 좀비 표정으로 같이 사진 찍고 싶습니다. 네. 영화 흥행 파이팅. 네, F12번.
저는 내일의 날씨를 물어보셨어요. 내일은 아마 맑을 것으로 예상되고 오늘보다 덜 추웠으면 좋겠습니다. K12번. K12번.
저는 좀비 영화의 매력은 저희 영화는 기존 좀비물처럼 무섭고 사납고 그렇다기보다 정말 매력 통통 튀는 영화입니다. B17번.